안녕하세요. STCOM 3분 기술정보입니다. 많은 고객님들께서 문의 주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품이 고장났는데 보증기간은 지난 건지 걱정이 되고 어디서 유통한 제품인지 모르겠고 알아보려고 서비스 센터에 전화하면 시리얼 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데 알려주고 싶어도 어디 있는지 몰라 당황스러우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내 제품의 시리얼 넘버를 확인하는 방법 함께 알아보시죠. STCOM에서는 많은 제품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ASUS 메인보드의 시리얼 넘버를 알아볼 텐데요. ASUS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제품 뒷면, 24핀 주파워 커넥터 옆면, 그래픽카드 슬롯 옆면 등 제품마다 다르게 붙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 세 군데 중 한 군데에 붙어 있지만 스티커가 많이 붙어 있어 헷갈리실 텐데요. 그럼 이 많은 스티커 중 시리얼 넘버 라벨은 무엇일까요? 라벨을 집중해서 보면 라벨 위쪽에 제품의 모델명이 적혀 있습니다. 이 제품은 프라임 H310MKR 2.0이라고 적혀 있네요. 바코드 밑에 알파벳과 숫자가 섞여 있는 문장이 바로 시리얼 넘버입니다. 자, 시리얼 넘버도 확인했으니 유통사와 보증기간을 알아볼까요? STCOM에서 유통하는 모든 제품은 STCOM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조회할 수 있습니다. AS 안내 탭에 STCOM 정품 확인을 클릭하시고 시리얼 넘버를 입력해 볼까요? 정품이 맞습니다 라는 문구가 보이시면 이 제품은 STCOM에서 유통한 정품입니다. 하지만 RMA를 받고 돌아오게 되면 시리얼 넘버가 바뀌게 됩니다. 입력해 볼게요. 정품이 아닙니다 라고 나오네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ASUS 공식 사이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ASUS 공식 홈페이지에서 유통사와 보증기간까지 조회가 가능합니다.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시리얼 넘버를 입력하면 유통사가 나오게 됩니다. 이 제품은 STCOM이 유통한 제품이 맞았네요. 다른 사이트에서는 시리얼 넘버를 기준으로 한 보증기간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시리얼 넘버를 입력해 볼게요. 이 제품은 보증기간이 2022년 2월 19일부로 종료됐네요. 다만 센터에서 제품을 교체받으신 적이 있으시면 서비스 센터에 문의해 주시면 더 정확한 보증기간 안내가 가능합니다. 댓글창에 이 사이트들의 주소를 남겨놓았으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제품이 고장나도 쉽게 확인하고 AS를 받을 수 있겠죠? 제품 보증기간과 유통사도 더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까지 시리얼 넘버로 유통사와 보증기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TCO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